오늘 시장은 어제에 이어 양대 지수가 모두 반등하며 좋은 흐름을 이어갔어. 외국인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오며 코스피는 영 점 삼팔 퍼센트 올라 삼천백팔십사 점 사이에 코스닥은 영 점 삼오 퍼센트 오른 칠백구십육 점 팔일에 마감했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반도체 대형주를 비롯해 조선, 원전, 방산, 바이오 섹터가 강세였어. 미국, 유럽 증시는 혼조였고 업종별 온도차도 여전했지만 외국인 매수세가 시장을 받쳐준 하루였어. 지수 휴가 끝났냐고? 지수, 추석 떡값 생각나서 일단 비행기 티켓은 끄는 걸로. 오늘 테마주 탑쓰리는 첫 번째, 반도체 테마. 삼화콘덴서는 반도체 핵심 부품 엠엘씨씨 업황 성장 전망의 급등. 에프에스티는 삼성전자와 이유브이 펠리클 단가 협상이 잘 풀린 덕분에 공급 소식으로 급등. 유니테스트, 파두 등도 삼성 관련 신사업 모멘텀의 상승, 반도체 장비 부품주가 기술 수주로 업황 개선 기대감에 크게 올랐어. 최근 반도체 디램 가격 상승도 급등의 중요한 원인 중 하나야. 이유는 삼성전자 수주 기술 이슈와 업황 성장 전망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대형주와 동반 상승. 이런 채널 보셨나요? 아마 못 보셨을 거예요. 없을 테니깐요. 백 개의 영상보다 하루 이 분, 이 분 주식 번다. 구독 꾹! 두 번째, 제약 바이오 테마. 아이엠비디엑스는 에프디에이 승인 핵심 바이오마커를 백 퍼센트 반영한 차세대 암 진단 기술 출시로 급등. 지아이이노베이션은 지아이백이 피하주사 임상일상에서 항암 치료 단독요법 완전관해 소식에 급등. 프레스티지바이오파마, 에스씨엠생명과학은 비만 알엔에이 치료제 성장 기대감이 꾸준히 부각되며 강세. 오늘도 신약 성과와 기술 진전 모멘텀으로 K바이오가 시장을 이끌었어. 이유는 에프디에이 승인, 임상 성공, 알엔에이 신약 기대 등 실질적 기술 성과와 글로벌 진출 가능성으로 오늘도 K바이오 질주. 세 번째, 조선 조선기자재 테마. 조선주들 오늘도 힘차게 항해 중. 한미 마스가 프로젝트 협력 기대감으로 에이치제이중공업은 최근 한 달 사이에 백삼십팔 퍼센트나 주가가 폭등했어. 에이치디현대중공업, 에이치디현대미포 합병 이슈도 조선주 상승을 밀어줬지. 캐나다 잠수함 수주 기대감도 아직 살아있고 오늘은 한택, 에스케이오션플랜트, 한국카본 등이 조선업 수주 방산 강화 모멘텀으로 동반 상승. 특히 한국카본은 북미 대규모 액화천연가스 운반선의 보냉제 수주 소식에 실적 개선 기대감으로 급등. 수주 랠리 계속되는 K조선, 아직도 뜨거운 분위기야. 이유는 한미협력, 합병 이슈, 수주 증가 등 K조선, 아직은 내가 시장의 왕이지.